안녕하세요, 싱드클린입니다. 스탠드 에어컨 어떤 게 메인일까요? 어떤 에어컨 청소든지 메인은 냉각핀 그리고 송풍팬입니다. 간단히 말하면 뭐 냉각핀, 송풍팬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바람 나오는 부분이에요. 바람 나오는 부분이 깨끗하게 청소가 돼 있어야 되고, 그 외에 바닥이라든지 겉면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그냥 부수적으로 깨끗이 청소하면 좋다고 생각되는 부분 정도이고, 스탠드 에어컨은 그 중에서도 뒤쪽 청소가 메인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바람을 뒤쪽으로 빨아들여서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앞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고 뒷면이 보통 지저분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먼지 필터도 뒤쪽에 달려 있는 거고요. 그런데 이 뒤쪽 청소라는 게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. 사실 이 뒤쪽 청소를 깨끗이 할 수 있는 게 에어컨 청소 기사님들이 핵심 기술이고요. 이제 기술이 없는 분들이 대충 요 앞부분 냉각핀이 깨끗하니까 이렇게 적당히 청소하신 다음에 깨끗하게 됐다고 고객님한테 고지를 하시고 그냥 덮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사실 뒤쪽 부분을 고객님들이 잘 보실 일이 없거든요. 그래서 보통 청소가 안 된 사고 사례들을 보면 뒤쪽 청소가 깨끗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. 왜 뒤쪽 청소가 잘 안 돼 있냐면 일단은 배관 때문에 뒤쪽이 굉장히 좁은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이 뒤쪽 청소를 위해서 기사님들이 머리를 이렇게 집어넣거나 아니면은 막 손을 집어넣고 굉장히 어려운 자세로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. 그 어려운 자세 속에서 이 세척건을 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많은 기사님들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되시거나 아예 안 하시거나 대충 하시거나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. 하지만 요새 잘 하시는 기사님들은 뒤쪽 청소를 제일 깨끗하게 꼼꼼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저도 사실 어느 정도 초보에서 기간이 지나기 전까지, 좀 이렇게 숙달이 되기 전까지는 뒤쪽 청소를 깨끗하게 하지 못했어요. 제가 일부러 깨끗하게 하지 않으려고 한 게 아니라 제 실력이 그 정도밖에 안 됐던 거죠. 이제는 뒤쪽 청소를 깨끗이 할 수 있는 노하우가 나름대로 많이 생겼고요. 저도 이제 초보 때부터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세척에 대한 자신감이 붙었다고 할 수 있어요. 분해 조립이 어려운 게 아니라 세척이 어려운 거거든요, 사실. 아직도 최고라고 생각하진 않고요. 어떻게 해야 조금 더 깨끗하게 해드릴 수 있는지 계속 연구하고 있는 중이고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싱드클린이 되겠습니다.